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은혜가 충만한 새벽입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께서 오늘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한민국의 향락과 유흥의 문화가 넘치는 이 강남에 예수님께서 피로 사신 강남중앙교회를 세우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이 복된 특별 기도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하실 때 이웃교회의 성령 충만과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이 강남을 살릴 것이고 여러분의 기도가 이웃교회의 큰 힘이 됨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뜨겁게 기도할 때 주께서 우리의 모임 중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또한 말씀에서 약속하신 것과 같이 성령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겠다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신다. 끊임없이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고 계셔요. 매 시대마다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시고 사용하시는가? 하나님께서 필요가 있으셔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셔요. 필요한 것이 없으신 분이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필요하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구원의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근데 필요하시답니다. 이 사역을 천사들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필요하시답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서 우리까지 올 필요가 없었어요. 여기까지 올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사도행적 134페이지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 가운데 당신의 대표자로서 타락한 일이 결코 없는 천사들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들과 성정이 같은 사람을 택하신다. 그리스도께서는 인간과 접촉하시려고 인성을 취하셨다. 세상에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 신성과 인성을 겸하신 구주가 필요하였다. 남녀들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알리라는 신성한 임무를 받고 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증언복음 1권 370페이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들에게 할 일을 주셨다. 그러므로 그분께서는 그들을 시험하시고 그들이 참된 품성을 나타내도록 하셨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참된 품성을 나타내도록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증언복음 1권 552페이지, 그분께서 말씀하심으로 모든 가난한 자들이 부요하게 될 수 있다. 순식간에 그분은 인류의 모든 질병에서 치료하실 수 있다. 그분은 모든 목사들을 제쳐놓고 천사들을 당신의 진리의 대사로 삼으실 수 있다. 그분은 진리를 하늘에 쓰시거나 나뭇잎과 들의 꽃에 새기실 수도 있다. 혹은 알아들을 수 있는 음성으로 하늘에서 그것을 선포할 수도 있다. 그러나 완전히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이 방법들 중에 어느 길도 택하지 않으셨다. 그분께서는 생애가 사람에게 축복이 되려면 사람이 무엇인가 할 일을 갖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아셨다. 그리하여 그분께서는 인간을 당신의 축복을 세상에 나누어주는 통로로 삼으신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부르셨는가? 이 말씀만 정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참된 품성을 나타내도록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사람을 사용하셔요. 시대소망 535페이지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도움 없이 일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그 주어진 능력과 역량을 사용할 때 그에게 힘을 주시고 그와 협력하신다. 하나님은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구원, 품성, 축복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지난달에 함께 말씀 묵상하는 표를 가지고 저희 교회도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 묵상을 하고 있는데, 지난달에 말씀 묵상한 범위가 히브리서와 요나서였습니다. 요나서를 보다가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사용하시는지에 대한 개인적인 적용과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봤던 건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시는 대표적인 이유입니다. 이 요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도 부르시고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보게 됐습니다. 요나서 1장 1절과 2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하나님이 임하셨어요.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요나를 사용하십니다. 근데 요나는 이전에 나타났던 선지자들과 전혀 다른 유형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도망갑니다. 하나님의 섭리 물고기 속에서 회개하고 순종하는 것 같아 보였지만 다시 하나님께 불평하고 투덜거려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요나의 모습이 내 모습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요나의 모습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여러분의 모습과 공감이 되십니까? 제 모습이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이런 요나를 부르셨어요.
요나서의 내용을 요약하면 1장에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셔요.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근데 요나는 다시스로 가요. 풍랑을 만납니다. 결국은 요나가 나를 던져라 해서 바다에 빠지죠. 2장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의 기도를 합니다. 3장 물고기가 토하여 요나가 3일 길을 가서 니느웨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40일 뒤에 성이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자 물론대소하고 모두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돌이키셔요. 그러자 일이 일어납니다. 요나서 4장 1절과 2절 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노하여 여호와께 가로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았습니다. 2절에 보니까 요나는 이미 벌써 니느웨로 가기 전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줄 알고 있었어요. 그렇죠? 하나님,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왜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드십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4장 1절에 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노하여 라는 이 말씀을 히브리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요나에게 굉장히 악한 것이었다. 그래서 요나는 화가 났다. 요나가 보기에 악한 것이 무엇입니까? 4장 1절 앞에 요나서 3장 10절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감찰하시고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재앙 내리지 않으신 것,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키신 것이 요나에게 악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니느웨 성을 구원하신 게 요나의 마음과 반대된 것입니다. 그게 악이었어요. 4장에 나온 요나의 모습을 보면 요나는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시고자 니느웨에 요나를 보내셨는데 요나는 너네 어떻게 한번 죽나 내가 보자 이렇게 하고 간 거예요. 물고기 뱃속에서 그는 부활을 경험하게 돼요. 가장 위대한 경험을 합니다. 하지만 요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보다는 자신의 체면이 더 중요했어요.
요나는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분노합니다. 4장 5절 요나가 성에 나가서 그 성 동편에 앉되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그늘 아래 앉아서 성읍이 어떻게 되는 것을 보려 하니라. 성 동편에 올라가서 니느웨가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팔짱을 끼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평과 분노를 나타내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실 거라는 생각, 기대에 니느웨 성 동편에 올라가서 니느웨 성이 어떻게 되나 보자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확실해지죠? 요나가 하나님께 원했던 것이 무엇인가? 니느웨의 멸망이고 그 백성들의 죽음이에요. 하나님께서 니느웨에게 은혜를 내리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이 일이 요나가 보기에 굉장히 악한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런 요나를 사용하실까요? 하나님은 왜 이런 요나를 사용하실까요? 하나님은 이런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실물 교훈을 주십니다. 4장 6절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준비하사 요나 위로 가리우게 하셨으니 이는 그 머리 위에 그늘이 지게 하며 그 괴로움을 면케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을 인하여 심히 기뻐하였더니. 요나가 심히 기뻐합니다. 니느웨 백성들이 구원을 받은 것, 그것은 그에게 악했고 자기의 안위에 도움이 되는 것, 자신의 삶의 그늘이 되는 것, 작은 그늘, 그 하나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존재의 변화를 기뻐하지 않고 자신의 소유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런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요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10절입니다. 내가 수고도 아니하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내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육축도 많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요나야, 내 마음 알겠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왜 요나를 사용하셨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왜 요나를 사용하셨나? 이렇게 어긋장내고 불평분만하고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 있는 이 요나를 하나님이 왜 사용하셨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요나서에 나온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셔요. 배에 있는 선원들도 구원받기를 원하시고요. 니느웨 성에 있는 12만 명도 구원받기를 원하시고요. 정말 중요한 것은 요나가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요나서의 가장 중요한 기별은 하나님은 불순종한 선지자 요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이것이 요나서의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자, 이제 우리 처음부터 함께 나눴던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용하셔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품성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셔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사용하셨어요. 하지만 요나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나에게 다시 찾아가셔요. 다시 사용하십니다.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을 알고 있었어요. 요나는 4장 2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니느웨 사람들이 구원받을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불순종할 걸 알고 계셨을까요? 알고 계셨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불순종을 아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사용하십니다. 왜 하나님이 요나를 사용하실까요? 하나님은 불순종한 요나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나를 부르셨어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시여, 혹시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용하시겠다고 할 때 마음에 부담이 있지 않습니까? 주께서 나의 시간을 사용하겠다 하실 때 부담이 되지 않아요. 부담되잖아요. 여러분의 재물을 사용하겠다고 하실 때 우리 부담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재능이 필요하다고 하실 때 여러분 부담스럽지 않으셔요. 우리 청년들 많이 계시죠? 여러분의 청춘이 필요하다고 하실 때 여러분 부담되지 않으십니까? 나를 사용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는 불평, 불만하며 핑계대며 그렇게 거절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예상과는 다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요나 같은 행동하지 않아요, 우린? 그래도 하나님은 여러분 부르셔요. 그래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시고자 오늘 이 자리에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셔요. 왜 기다리고 계십니까? 불평, 불만하고 다른 길로 가고 어긋장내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일이 틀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불평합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내 체면이 더 중요한 인생을 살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로마서 11장 29절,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셔요. 후회하지 않는 부르심을 여러분들은 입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전혀 다른 곳으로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나 같은 인생이라면 오늘 우리를 다시 부르시고 사용하시기 위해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 문을 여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것을 온전히 따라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열조가 얻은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너로 다시 그것을 얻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로 네 열조보다 더 번성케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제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품성을 머리로만 알고 행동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여 주셔서 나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 우리의 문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두드림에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것은 자기 영광보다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의 마음임을 우리가 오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해야 하는 순종을 넘어서 내가 원하는 순종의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머릿속의 모든 성도들 위해 온전히 순종하는 오늘 하루의 아름다운 역사 일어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